장미아파트 지역주택조합에서 실시하는 전자투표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9월 29일 오전 9시 조합원 여러분 휴대폰으로 전자투표 안내 문자가 발송될 예정입니다. 전자투표 안내 문자에 있는 투표 참여 바로가기 확인 버튼을 차례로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은 휴대폰으로 본인 확인을 하는 절차입니다. 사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신 후 개인정보를 빠짐없이 입력해 주세요. 입력이 끝나시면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입력하신 정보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전송된 인증 문자의 6자리 숫자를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본인 확인 절차가 끝나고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중앙에 있는 개인정보 이용 및 활용 동의에 체크하시고 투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안건부터 찬성 혹은 반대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안건 투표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모두 5개 안건에 투표하신 후 본인 서명을 하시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모든 투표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투표 기간은 2021년 9월 29일부터 10월 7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이상 투표 절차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